자, 어, 클래스 안에 필드를 포함하는 예, 그 클래스 만드는데 지금 위에 여기 편집 요 부분에 보시면 탭에 요거 닫을게요. 예, 지금 요 부분은 이제 실행을 했기 때문에 복잡하죠. 예, 닫고 자, 요 이제 패키지 쪽에서 아이고. 자, new 해서 그 클래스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요 이제 클래스 이름을 예, 클래스 이름을 예, car라고 주면 되겠죠. 자, 두 개입니다. car 점 자바와 car example 자바인데 car 점 자바 소스를 보시면 main method 없습니다. 그죠? 이용되어지는 클래스입니다. 이용되어지는 클래스고요. car example 점 자바 같은 경우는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method 있죠. 어, 얘는 실행되는 클래스로서 car 점 자바 요거 이제 car 클래스가 만들어지면 이걸 이제 이용해서 예, 어, 이용하는 쪽이죠. car 클래스를 이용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car 예. 자, 클래스 작성하겠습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당연히 이거 필요 없습니다. 그죠? 막 습관적으로 이거 계속 체크하시는 분 있는데 car 클래스는 main method 없습니다. 그죠? 이것도 구분하셔야 됩니다. 클래스 안에 내가 main method를 넣어야 될지 안 넣어야 될지 그것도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제 좀 되면 자, car 해서 선택하시고 finish. 자, 그러면 이제 car 클래스 안에 이제 필드를 만드는데 뭐 정수 우리가 뭐 문자열, 뭐 실수, 뭐 변수 타입 이제 설정해서 우리가 이제 값 넣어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car라는 클래스 예, 자, 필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string 타입의 자, 필드 company. 그래서 클래스 안에 변수를요, 우리가 그냥 필드라고 부른다. 예, 필드라고 부른다. 예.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필드를 선언만 해주는 게 아니라 초기값도 같이 넣어놔 버렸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 car라는 클래스로 객체 만들면요, 이 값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car 객체 만들면 그 객체는 무조건 company라는 필드 안에 현대자동차라는 문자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자, string 타입의 모델 자, 그랜저라고 됐고요. 또 이제 string 타입의 컬러 해주고 자, 컬러는 자, 자동차 색상 예, 검정이라고 했네요. 음.
자, 그 다음에 max speed가 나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숫자 정수로 예, 타입을 주고요. 스피드. 그래서 값을 어, 삼백오십을 줬네요. 그 다음에 이제 integer, 자, 스피드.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컨트롤 S 하면 저장되죠. 저장되면서 클래스가 만들어집니다. 예. 저장하는 거 방법은 요 디스켓 누르셔도 되고요. 컨트롤 S 누르셔도 되고 파일에서 저장, save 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클래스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소스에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클래스입니다. 그죠? 클래스 만든 거예요. 근데 이 클래스는 생성자 없죠? 생성자 없잖아요, 지금. 어, 생성자 없으면 자바 컴파일러가 얘 클래스 만들어줄 때 생성자 자동으로 만들어준다 그랬습니까? 어떻게? 어떤 모양입니까? 생성자가 자, 클래스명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생성자 이름은. 그래서 디폴트 생성자는 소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매개 변수가, 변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닫고. 예, 이게 끝입니다. 이게 생성자예요. 끝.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디폴트 생성자인데 이걸 우리가 작성을 지금 소스 보시면 없죠. 없더라도 컴파일러가 딱 보고 어, 생성자 없네. 그러면 디폴트 생성자로도 넣어줘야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고 클래스로 만들어줍니다. 예, 그거는 이제 원리를 아셔야 되고, 그러면 이 클래스, 이 car라는 클래스에 지금 생성자는 우리가 직접 작성을 하지 않지만 디폴트 생성자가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필드가 지금 다섯 개가 들어가죠. 필드. 그죠? Company 필드, 모델 필드, 컬러 필드, max speed 필드, 스피드 필드 이렇게 다섯 개 필드가 들어갑니다. 어. 이거 필드라고 이제 부르지만 사실은 뭐예요? 변수잖아요, 변수. 그죠? 어, string 타입의 필드 company, string 타입의 필드 모델, string 타입의 예, 필드 컬러, 그다음에 integer 타입의 필드 max speed, integer 타입의 예, 필드 스피드, 그죠? 어, 요게 이제 필드명이 되겠고, 그죠? 앞에 있는 필드 타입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세 개, 네 개는 company, 모델, 컬러, max speed는 명시적으로 이렇게 초기값을 넣어줬죠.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 필드 스피드라는 예, 필, 필드 같은 경우에는 초기값을 안 줘줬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객체 생성할 때 어떻게 된다? 이 스피드는 디폴트로 디폴트로 초기값이 들어갑니다. 뭘로? 앞에 테이블이 있었죠. Integer는 영. 그죠? 영이 디폴트 값으로 들어간다고요. 오류 나는 게 아니라 어 초기값 안 넣었으니까 오류 날 수 있지, 있지 않나 하는데 오류 안 나고요.
그래서 필드는 선언만 해주면요. 예, 초기 값은 디폴트 초기 값으로 어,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 만들었죠, 이제. 그래서 이 Car라는 클래스를 이제 사용하는 이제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걸 이제 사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생성자와 필드만 있는 method는 없습니다, 지금. 생성자는 method라고 안 해서 그 method의 변형이지만 method라고 안 부릅니다. 그죠? 그냥 constructor 생성자로 합니다. 그러니까 소스대로 이렇게 지워 놓고요. 다시. 자. 자, 그러면 이제 요 Car라는 클래스를 이용하는 자, 새로운 클래스 하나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Car라는 클래스 이제를 이용하는 쪽이기 때문에 car example이라고 자, 클래스명을 주고요. 요거는 public static void main 체크해 주시고 main method 있는 실행되는 클래스입니다. car example 주고 finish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제일 처음에 이제 뭘 이제 했냐면 이제 Car라는 어, 객체 객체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죠. 뭘 가지고? 지금 이제 좌측편에 여기 창을 보시면 package explorer 쪽에 보시면 Car라는 예, 클래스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죠? 어, car 점 자바지만 Eclipse가 자동으로 컴파일해서 클래스를 만들어 놓는다고 했습니다. bin 폴더에. 그죠? 그래서 Car라는 클래스 사용해서, 클래스를 사용해서 음, Car라는 객체를 만들 건데 어, 우리가 말하는 이 클래스는 자료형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Car 클래스 타입에 자, 이렇게 Car 클래스 타입에 이건 좀 전체적인 내용이 다 볼 수 있도록 이게 좀 예, 빈줄을 좀 당겨 가지고 봐야 돼. Car 클래스 타입에 자, 참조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 myCar라는 참조 변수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integer 타입의 변수 만든다 그러면 int 이렇게 붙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어. integer 타입의 myCar라는 변수 만드세요 하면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Car 타입의 Car 타입 어, 우리가 클래스 만들어 놨죠. 이게 자료형이 된다 그랬죠. Car 타입의 myCar라는 변수를 지금 선언한 거예요. 그러면 이 변수의 용도는 뭐냐면 Car라는 클래스 타입, 그러니까 이 Car라는 클래스로 생성한 객체의 주소값을 담을 수 있는 자료형이에요. 그래서 자, 대입연산 넣어주고 new 하면 우리 객체 만드는 거죠. 그래서 Car 클래스에 자, Car 생성자를 이용해서 객체를 하나 만드세요 하는 예, 명령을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러면 heap 영역에 자, 어, 디폴트 생성자이기 때문에 그냥 Car 클래스에 해당하는 예, 그 이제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해줍니다. 그죠? 해서 myCar에 할당을 해줍니다. 주소를.
됐죠? 뭐 클래스 만들어서 이제 객체 생성하는 것까지 이제 봤어요. 뭐 별거 없는데 그래도 뭐 간단하게 클래스 Car라는 클래스도 만들어 보고, 그죠? Student라는 클래스 만들어서 다른 클래스에서 이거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일단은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찍어낸다, 그죠? 어, Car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Car라는 객체를 찍어냈습니다. 그죠? 이렇게 new해서 생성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사용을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출력문상에서 이제 이 Car라는 여기 보면 아까 우리 만들 때 여기 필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 안에 이렇게 값이 있기 때문에 객체를 이렇게 찍어내면 이 클래스와 똑같은 내용을 가진 객체가 하나 찍혀지겠죠. 붕어빵 틀로 딱 찍으면 붕어빵 나오듯이, 그죠? 그래서 이런 값을 가지고 있는 객체가 하나 딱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예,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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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을 가지고 있는 객체가 하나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출력문으로 예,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제목을 예, 제자회사 일단 하나 넣어주고요. 객체가 가지고 있는 그 필드의 값을 읽을 때는요. 일단은 여기 myCar, 예, 이게 참조 변수인데 우리가 객체 이름으로 부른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참조 변수 myCar는요, 다르게 부르면 myCar 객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Car 클래스 타입의 myCar 객체 이렇게 부르면 된다 그랬죠. 간단하게. 그러면 myCar 객체의 필드 중에 어, company 필드 값을 출력해 보세요 하면 myCar 객체, 어, myCar 객체, 자, 이름 점 필드명 뭐 company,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 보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 company, 예, company, 예, myCar의 company인데 요거 스펠링이 앞에서 틀렸는 모양이다. 잠시만요. 요 car에 컴퍼 예 틀렸네요. 그죠? 이게 틀렸죠. 그죠? <laughs> 스펠링 틀렸습니다. A하고 바뀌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거 작성하다가 뭐 안 맞다 싶으면 확인하셔야 돼요. 예, 앞에 여기 스펠링 틀렸네요. 예. 제가 일단은 예, 요 스펠링 고치고 다시 예. 자, 이거 보시면 company 하니까 이제 오류 없죠. 그러면 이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 myCar라는 객체, 자, Car 클래스 상에서 객체를 이제 하나 생성했어요. 그러면 이 객체는 자, 이 클래스를 가지고 찍었죠. 그러면 이 클래스가 가진 이 이런 형태대로 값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 company라는 필드는 뭘 가지고 있다? 현대 자동차라는 문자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자, myCar 객체를 만든 다음에 car 클래스로 mycar 점 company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진짜 현대자동차로 찍히는지, 어, 얘가 그 값을 갖고 있는지, 이 객체가. 예. 그러면 이제 실행을 했을 때, 어, 되네요. 되죠? 아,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볼까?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음, 객체 하나 더 만들어 보자. 그러면 마이카 투 객체 만들어서요. 자, car라는 클래스로요. 자, 틀이 하나만 있으면, 빵 틀이 하나만 있으면 붕어빵 여러 개를 찍어낼 수 있듯이 이미 이제 car라는 클래스 만들어 놨죠. 그래서 두 번째 마이카 투라는 객체를 찍어낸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러면 붕어빵 틀, 그러니까 car라는 틀을 똑같은 틀을 사용해서 또 객체를 하나 찍어냈기 때문에 이 마이카 투라는 객체도 안에 필드가 있을 거고 필드 값을 예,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내, 내용을 이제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죠. 어. 이렇게 하고, 자, 저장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한번 시켜 보시면 예, 똑같이 현대자동차 갖고 있네요. 그죠? 하지만 new, new, new라는 키워드로 객체를 생성한다는 얘기는 똑같은 클래스의 어떤 객체가 있더라도 예, heap 영역에 새로 만들어 주는 거죠. 객체를. 그래서 car 클래스로 만든 객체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얘 두 개의 주소가 예, 어떻게 되는지 여기 뒤에다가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더하기 해서요. 주소 할게요. 주소 이렇게 하고요. 한 칸 띄우고 콜론 제목 넣고요. 좀 길어지는데 더하기 해서 요 객체 주소 출력할 때는 mycar 점 예, 어, hash code 소괄호 열고 닫고 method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도 예, 더하기 자, 주소 어, 이렇게 하시고 mycar 점 마이카 투죠. 어, hash code 소괄호 열고 닫고. 예. 그러니까 이 mycar라는 객체의 주소를 한번 찍어봤어요. 그리고 마이카 투의 주소도 찍어봤어요. 이 부분 사용해서 mycar가 마이카 투하고 값이 같으냐 해가지고 주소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일단은 hash code 사용해서 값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른 값을 가지는지 진짜.
그래서 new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객체를 만들면 다른 어, 객체가 새로운 객체가 heap영역에 만들어진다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값을 가져야 됩니다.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면 결과가 보시면 다른 값을 가집니다. 그죠? 예, 주소를 다른 값을 가집니다. 요것만 추가했어요. 그냥 문자를 연결해서요. 제목, 주소 하나 넣고요. 예, myCar 앞에 똑같은 myCar 객체 이름 점 hashCode. 자, 요 밑에도 예, 주소, 제목, 문자를 연결하고 마이카 투죠. 객체 이름이 마이카 투, 참조 변수 이름이 객체 이름이 마이카 투입니다. 투 점 hashCode 해서 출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르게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객체를 클래스 Car를 이용해서 객체를 찍어냈잖아요. 어, 그 객체 안에 있는 필드를 접근할 때 혹은 method를 접근할 때 어, 접근을 할 때 이렇게 점 연산자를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보면 어, myCar 안에 있는 company라는 company라는 예, 요 예, 필드를 접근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 이거 우리 경로에 보면 역슬래시 같은 거 이용해서 어느 폴더 밑에 뭐 있다 이런 식으로 지정하듯이 myCar라는 객체 안에 있는 company 필드, 그죠? 마이카 투라는 객체 안에 있는 company 필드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출력해라 그런 뜻이 되고 myCar라는 객체 안에 있는 hashCode라는 method를 실행해라. 마이카 투라는 객체 안에 있는 hashCode라는 method를 실행해라는데 어 선생님, 이건 무슨 얘기죠? 우리가 이 hashCode라는 method 만든 적이 없는데 이게 실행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울 내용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이제 계속 더 배우셔야 이게 이제 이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상속 쪽에 가면 모든 클래스들은요, object 클래스, 조상 클래스로부터 예, 물려받는 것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 아무것도 내가 지정 안 하더라도 자동으로 예, 클래스 중에 대왕이, 아, 대왕이라 해야 되나? 조상이죠, 조상. 어, 단군 할아버지처럼 예, object 클래스라는 게 있습니다. Object 클래스로부터 물려받는 게 있어요. 예, 그 어, 내용이 이게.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뒤편에 가셔야 예, 이런 게 내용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아, 객체 안에 필드 접근할 때는 보면 필드명 뒤에는 소괄호 없죠. 아, 이건 필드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객체명 점 뭐 이렇게 method 이름 있는데 소괄호 있어요. 그죠? 아, 소괄호 있는 것은 method구나. 구분을 하시라고요.
자, 뭐뭐 이름 점 뒤에 무슨 이름이 있는데 대괄, 어, 소괄호가 없어. 그러면 필드를 얘기하는 거고요. 뭐뭐 이름 점 그다음에 어, 이름 하는데 소괄호가 따로 나와. 그거는 뭔가 기능을 처리하는 method입니다. 그죠? 예, 구분하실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우리 코드를 분석을 할 때, 아, 이거는 필드구나. 아, 이거는 method구나. 예, 요 앞에 있는 객체의 method, 요 앞에 있는 객체의 필드, 예, 이렇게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소스 지금 다 만든 거 아니죠? 중간에 만들다가 말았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 그러면 필드들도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건 이제 주석 처리 일단 해놓고요. 자, 이제 밑에 보시면 모델명도 한번 찍어봤어요. 자, 모델명, 예, 그, 자, 이 부분이죠. 예, 요거, 요것도 주석 처리해 놓고. 자, 이제 실행했을 때, 자, 이렇게 제작회사, 예, 이렇게 나오는데요. 음, 여기 아래에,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예, 모델명 라는 제목 뒤에다가, 자, 문자를 연결해서, 예, myCar 객체에, myCar 객체에, 예, 모델 필드 값을 출력해라. 이거 이제 한번 실행해 보면 되죠. 자, 실행하면, 자, 모델명 그랜저 나오네요. 그죠? Car라는 클래스에, 자, 모델이라는 필드 뭐가 초기 값으로 가 있습니까? 그랜저죠. 클래스를 만들 때 모델은 그랜저라는 값을 가진다 해놨기 때문에 붕어빵 꽝 찍으면, 객체를 꽝 찍으면 객체도 똑같은 값을 가지네요. 그죠? 무슨 객체? 예, 요 myCar라는 객체가, 예, 예, 가지고 있는 모델도, 예, 모델명이 그랜저라는 문자를 다 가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어, 자, 색깔. 자, 볼게요. 자, 색깔을 보는데, 자, myCar, 자, 색상은 어느 필드였죠? 컬러였죠, 컬러. 예, 컬러. 컬러 필드였으니까 점 컬러, 콜러, 자, 해서 찍어 보시면 되겠죠. 자, 해서 저장하면 검정 잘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고 속도. 예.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요. 음, 최고 속도.
그래서 my car가 가진 예, 최고 속도 어, max speed, 그죠? 출력 한번 해보면 삼백오십 그대로 예, 잘 출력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그 현재 속도라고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값을 지정 안 해줬어요. 그러면 integer 타입의 필드는 기본적으로 영이 들어간다고 했죠. 어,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현재 속도 그래서 자, my car speed 그래서 실행을 하면 현재 속도는 영 맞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필드 만들어 줄 때 초기 값을 넣지 않은 이 스피드는 뭐 대입 연산자 없잖아요. 그죠? 어, 자동으로 이게 자, integer 타입이기 때문에 영이 들어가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클래스 만들 때 아, 이제 그러면 필드는 아, 뭔가 값을 저장하는 용도네. 그죠? 그러면 지금 앞에서 본 이거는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읽어오는 거였죠. 그럼 객체 하나 만들고 객체가 가지고 있는 필드의 값을 꺼내오는 거였잖아요. 그죠? 꺼내서 화면에 출력했죠. 반대로 꺼내오는 거 말고 값을 저장할 수도 있어요. 객체가 가지고 있는 필드에 특정한 값을 내가 밀어 넣을 수가 있다고요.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여기까지가 현재 속도가 예, 스피드, 스피드 속성이 가진 값은 영이잖아요. 이걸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자, 바꾸는 방법은 자, 객체, 자, my car 이름이 딱 오고요. 그 다음에 my car가 가진 그 속성 중에 예, 자, 필드 중에 스피드라는 필드죠. 그죠? 자, 여기에다가 내가 넣고 싶은 값, 예, 지금 이제 일단 육십을 자, 세팅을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자, 출력문을 요 밑에 아래쪽에다가 예, 자, 수정된 속도, 수정된 현재 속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수정된 현재 속도 어, 똑같이 max speed가 아니고 예, 스피드입니다. 아, 여기 잘못 썼습니다. 예, 스피드 S P E E D. 예. 그래서 요 스피드가 영인데 예, 여기에다가 값을 집어넣을 때는 요렇게 패턴을 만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객체 이름 점 필드명, 필드 이 객체 가지고 있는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육십을 대입해라. 육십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요 myCar라는 객체의 스피드 필드에 육십이 세팅되어 있는지 출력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출력문을 출력할 때는 객체 이름 점 필드명 이렇게 하시면 출력됩니다. 예. 그래서 자, 실행을 해보면 예, 여기 보시면 수정된 현재 속도는 육십 되죠. 어, 그러면 다른 값도 한번 넣어 볼게요. 뭐 했으니까 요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자, 엔터해서 그 다음 줄에 그러면 백을 한번 넣어 볼게요. 백이십 넣을까요? 어, 백이십 넣고 출력 한번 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수정된 예, 속도 일, 요거는 수정 속도 이 이렇게 할게요. 예, 첫 번째는 이 육십이라는 값을 넣고 찍었고요. 그 다음에는 백이십이라는 속도를 예, 넣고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실행을 했을 때 결과가 이렇게 스피드라는 필드에 육십을 집어넣고 출력해 봤어요. 자, 이 스피드는 어느 객체가 가지고 있다? my 객체라, myCar라는 객체가 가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표기할 때 mycar.speed, mycar 객체의 스피드 필드에 육십을 집어넣고 예, 출력할 때는 mycar.speed, 예, mycar 객체의 스피드 필드를 출력해라. 꺼내와라. 그 다음에 요 백이십이라는 어, 값도 예, 다시 넣어서요. 어. 그러면 이 스피드 속 우리가 변수에 보면 변수만 생각해 보시면 값을 하나를 저장하는데요. 자, 처음에 어떤 값을 어, 십이라는 값을 넣었다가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이라는 값을 넣으면 십은 없어지고 이십이 딱 들어가죠. 값 하나만 저장할 수 있으니까. 이 필드도 마찬가지예요. 육십을 넣고 출력했죠. 근데 이 똑같은 스피드 필드에다가 백이십을 넣어버리면 기존의 육십은 예, 없어진다는 거죠. 없어지고 최종적으로 입력된 값 하나 백이십만 딱 저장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 Car와 car example이라는 예, 클래스를 우리가 만들었어. 이렇게 이제 어, car 클래스를 car example 클래스에서 이제 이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car example 자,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실행을 하는 실행되는 클래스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method 안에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예.